화이팅!
세 명, 세 명이다.
자, 이제 육 쿼터, 육 쿼터.
그렇지.
Good. 아, 예. 가비, 가비. 자, 화이트 kick in. 화이트, 화이트.
마무리. Good shot. 볼 아웃되면 키퍼 수비하고 할게요.
아, 수비고, 수비고.
아, 많다, 많다.
Good 패스. 가나요? 오! 오, 예. 가비, 가비.
아, 까비.
오케이, 오케이. 오, 자. 어, nice 아빠. Blue kick in이에요, blue.
자, 양팀 키퍼 바꾸고 진행할게요.
나이. 오, 예, good kick.
네, 다시.
오, 오, nice 마무리. 어, 이건 세레머니. 오. 자, 키퍼 한번 교대하시고 중앙에서 하겠습니다. 어, nice 플레이. 네, 자, 바로바로 할게요. 어, good play. 어, good 수비. 좋아요, 좋아요. 오, 오, nice 선방. 자, 코너. Good 패스 마무리까지. 와, 가비. 좋았는데. 자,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직 한 점밖에 차이 안 납니다.
가운데, 가운데 한 명 올려.
자, 도와줘야 돼요. 화이트도 도와줘야 돼. 오, 빠져 나왔어요. 아, 수비 nice. 자, blue ball이에요, blue ball. 아이고, 왜. 가비, 가비. 화이트 kick in 할게요. 아이고, 아이고. 아, 살렸어. 아, 그거. Blue ball입니다. 좋아요. 전환 nice. 오. 오, 저. 아이고, 왜, 까비, 까비.
아, 콜플레이 좋습니다. 이렇게 말해줘야 돼. 좋아, 좋아. 오, 까비. 자, 화이트 kick-in 할게요. 화이트. 골대 맞고 나왔습니다. 오, 자, 이 대 일. 아, 수비 복귀 nice. 오, nice 마무리. 자, 키퍼 교대하시고 중앙에서 할게요. 아, good play. 자, 이러면 화이트가 두 점 없습니다. 두 점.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blue는 따라가야 됩니다. 오! 와, 수비 good! 집중력 좋았어요. 와, 까비.
쉬었다 할게요.
잘 봤는데. Good good.
네, blue팀 쉬시고 green팀 들어오세요.
아, 예, 조심조심. 오, 자, 찬스. 야, nice 마무리. 자, 키퍼 한번 이어서 할게요. 자, 이러면 한 점 차, 한 점 차. 아, 좋습니다. 자, 중앙에서 할게요. 자, 이 대 일입니다. 자, blue 하나 넣으면 동점. 오, nice 커트. 이야, 순식간에 동점입니다. 좋아, 좋아요. 아, nice play. 자, 키퍼 교대하시고 중앙에서 할게요. 아, 좋습니다. 자, 화이트 볼이에요, 화이트. 알겠습니다. 아, 수비 good. 오케이.
레드 볼 진행할게요.
Good good. 오. 아, 수비 nice. 집중력 좋아요. 끝까지, 끝까지. 자. <coughs> 오, 막았어. 오.
아, good 반대.
집중력 nice. Good 패스. 아, 까비 잘 봤는데. 그 good play, good ball. 자, 또 수비 같이 같이. 힘들어도 다 같이 항상. 좋습니다. Good.
어, 수비 압박 좋아요. 어, 나이스 커트. 오, 오, 나이스. 오, 자, 예. 자, 코너입니다, 코너. 자, 양팀 동점이에요, 동점. 지켜야 돼. 아, 예. 자, 양팀 다 잘 지켜야 됩니다. 좋아, 좋아. 나이스 커트. Good 패스. 와, 막았어요. 자. 오, 오, 예. 오, 수비 나이스. 어, 패스 플레이 나이스. 가비, 가비. 오, 막았어요. <laughs> 자, 자, 이 다음에 아웃되면 키퍼 교대합니다. 오, 나이스 마무리. 자, 다시 화이트 역전했습니다. 자, 블루팀은 키퍼 한번 교대하실게요. 어, good play. 자, 교대하시고 중앙에서 할게요. 아, good good. 자, 알겠습니다. 화이팅! 자, 시작이에요, 시작. 자, 블루는 넣어야 동점. 어, 가비. 어, 자, 코너, 코너. 자, 삼 대 이 한 점 차예요. 오, 저. 잘 봤다. 아, 예. 잘 노렸습니다. Nice, nice. Go go. <coughs> 오, 여유 나이스. 오, 팬텀 좋습니다. 오, 예, 이번에 수비 됐어요. 자. 야, 역습 나이스 골. 아, 좋습니다. 자, 키퍼 한번 이어서 할게요. 자, 이 분밖에 안 남아가지고 이어서 하겠습니다. 아, 나이스 플레이. 아, good good. 자, 두 점 차. 자, 알겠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조심조심. 아이고, 아이고. 안 다치게. 자, 못 뺏어도 되니까 발 늦으면 빼주셔야 돼. 자, 알겠습니다. 뒤에서. 화이팅, 화이팅. 자, 지금 사 대 이에 사 대 이. 어, 까비. <coughs> 자, 두 점 차 이 분 남았어요. 라스트 이 분.
Good 패스. 나, 아, 예. 가비, 가비.
아, 그대로 아파. 거기서. 못 나와, 못 나와, 같이. 양팀 키퍼 한번 교대하고 양팀 키퍼 교대하고 갈게요.
오, 나이스 커트. 자, 도와줘야 돼. 자, 자, blue, blue. 자, 일 분 이상 남아있어요. 아까 생각하면 따라갈 수 있습니다. 두 점 차는. 아, 예. 자, 한 번 더, 한 번 더. Blue. 계속. Good. 자, 마무리까지. 와. 오. <laughs> 잘 먹네. Nice. 어, good cut. 자, 다시 blue 찬스. 와, 아이고, 까비. 아, 좋았는데. 아, 예. 자, 괜찮아. 자, last 일 분, 일 분. 자, 거의 다 왔어요. 오. Good. 어, 저 끝까지 살아있어요. 아, 예. 자, 코너, 코너. 아직 시간 있어요. 시간이 있어요. 자, 한 번 더, 한 번 더. 시간 조금 더 있습니다. 자, 이제 레드팀 준비하실게요. 자, 한 번 더. 자. 자, 와, 예. 자, 쿼터 마치겠습니다. 아, 예, 좋습니다.